내가 그렇게 좋나? 도도도 동장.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 들어온나? 아, 내가 살다 살다 골드 사따기가 내가 뭐 미드빵을 하자네 진짜. 지면 그거 하자. 발 씻겨주기 하자. 어떤데? 어? 지는 사람이 진 사람이 그, 그 뭐고 세족식이다. 어? 들어와 들어와. 참나 내가 진짜 기가 차가지고. 와, 뭐 골드 사가 뭐 일 대일 하잖아. 일단 네 스킨부터 근본.
졌다 벌써.
집중하네.
이거 진다고 내가 생각해봤거든?
어.
사람들이 존나 놀릴 것 같아. 제대로 하네. 앞비전 앞비전 간다. 앞비전 간다. 앞비전 간다. 앞비전 간다. 앞비전 간다. 음, 개쫄았죠? 풀피 됐죠? 풀피 됐죠? 처음에 Q 맞춘 거 의미 없죠? 라인 푸시 오지죠? 내가 먼저 삼 렙이죠? W 찍고 비전?
어. 어.
아니 방금 왜 안 들어갔지 이게? 아 들어와.
어, 너가 먼저 들어와.
아 들어와.
네가 먼저 들어와.
재미없어.
나도 재미없어.
내가 계속 들어가고 있잖아. 이거 먼저 들어가는 게 불리한 거야. 들어와.
어, 들어와.
아이씨.
아프지? 어떡해? 아파서? 왜 말이 없어졌어?
들어와. 음, 뒤졌다 나 이제. 의미 없어. 자고 일어나자. 핸드 오지게 줬고요. 자 끝내겠습니다 이제.
뭐가?
아니 삼 판 이상, 삼 판 이상이야. 삼 판 이상, 삼 판 이상. 삼 판 이상 들어와. 쪼개지 말고 들어와 빨리. 삼 판 이상 끝나고.
저
아 제대로 해야겠다. 아, 뒤졌다. 아 너 진짜 안 봐준다 너.
이번 판은 내가 져줄게.
아, 아, 그럼 아, 안 해! 아, 재미가 뭐 장난 아니야. 그럼 그딴 말 왜 하냐?
누리야 이겨서 한복 반디 생기자.
어?
알았어, 알았어. 나 진짜 제대로 할게.
아, 그럼 내가 이겨도 뭐 이긴 거 같지가 아, 말도 안 돼.
왜 자존심 상해?
그런 거야.
자존심 상하냐?
그럼, 아, 아, 한 대 왜 때리는데?
아, 나 안 때렸어!
때렸잖아. 피 날았잖아.
아, 안 때렸어!
봤죠, 여러분들?
안 때렸어!
말 걸면서 한 대 때리는 거 봤죠?
아, 안 때렸어!
존나 어이없네, 진짜. 아유.
아, 이거 왜 맞냐, 이게?
아. 아이씨.
예측샷이다! 뛰자! 봤죠 여러분들? 전면 예측샷 봤죠? 맞죠? 야, 넌 안 돼, 안 된다. 이게 바로 센스야.
누리는 이기던 지던 손해 아니야.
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나한테 왜 시비 걸렸지? 까비. <laughs> 까비.
아니 이거 왜 딜교가 지지?
형 골드도 버스로 갔기 때문에 골드 사한테 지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.
족같은 소리 하지 마. 씨. 진짜 짜증나게.
어.
큐스마 안 쓰면 손 느려서 진다 성태야.
아 씨!
롤을 하루 종일 처하면서 제대로 하는 게 없노.
왜 말을 안 하냐, 다?
맨날 라인전 달리는 이유가 있었다. 근데 사실상 원딜 출신인데 이즈판 진 거에서 게임은 터졌다. 성태야 너 지금 어제 사페 표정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.
와 씨! 와 씨!
성태야 리신하다고 눈 가리고 하냐 눈 떠라.
아 왜 지는 거야? 왜, 왜 내가 먼저 맞췄는데?
성태야 이악 물고
아 미니야.
구백 시간 처한 게 아깝다. 날먹버스챔만 하고 골릴. 맨날 저따구로 라인전하고 정글 탓한 거 생각하니 열뻗치네. 이러니까 구백 시간 하고
네가 제 그만해! 새끼야. 아 열받네 근데.
왜 그렇게 열 뻗쳐해?
아 근데 존나 족밥인 줄 알았다. 아 근데 좀 친해. 새롭게 할게요 여러분들. 아.
아 근데 내가 부끄러운데 좀. 발 안 씻고 잤는데 나.
아 뭐 걔한테 뭐 똥 좀 발도 만지는데. 어? 발 좀 더.
아 씨.
하나만 줄 수 있나?
아, 어, 어. 빨리 해! 얼른! 나도 짜증나!
와.
아, 가지마, 간지러워.
아 좋아 죽네 아주 그냥.
아니, 진짜 간지럽다고.
발 좀 펴봐봐.
아, 씨.
아 좋아 죽네 아주 그냥.
아니, 존나 간지럽다니까, 진짜로.
어? 내가 그렇게 좋나? 어?
어, 말 나네.
이거 잘해야 나랑 듀오, 내가 듀오할 수 있다. 어?
어, 어, 어.
못하면 내가 듀오 안 해줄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네 실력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잘해야 나랑 듀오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라고.
지면 어떡하지?
지면 나랑 듀오 못하는 거지. 나랑 듀오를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.
어.
누리야 뒤에 못난이 무시하고 편안히 해.
가는 중, 가는 중.
어.
아.
어. 어.
아니, 슈! 나 리신이 잘하네.
아니 매혹을
그래, 봐, 람머스가 개 못한다니까.
이런 거 보면 안 돼. 네 실력으로 보여줘야지. 난 채팅창 전자 누나 일도 신경 안 써. 뭐 신경 쓰는 줄 알아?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오직 나의 라인전, 오직 나의 실력만 신경 써. 그러니까 정글 캐릭 상, 생각을 해야 돼. 리신, 막 그다음 람머스 이런 거 나오면은 갱갱갱 캐릭이란 말이야. 오? 어, 방금 좋았다.
왜 이렇게 안 깎이지, 쟤?
템 봐봐. 흡수의 시선이 뭔데?
몰라.
마방 있잖아. 그러니까 아이템 사온 것도 생각을 하면서 딜교를 해야 돼.
응, 알겠어.
음. 마방 룬을 좀 들었나 보다. 미드는 푸시하고 내려가는 것만 해도 그 bottom이 압박감을 느낀단 말이지.
성태 또 여자 앞이라고 으쓱으쓱 해네.
이렇게 내려가만 가도 이렇게 동선만 짜줘도 bottom이 빠지잖아. 압박감 존나 심하거든. 이게 미드야.
아가리로는 술래를 찍었네 실딱이 새끼.
오.
어?
나는 내 무빙으로 피할 수 있다. 그 자신감으로 궁을 안 쓴 건데 맞지?
이 와글로 말이 왜 이리 만노 코코사쿠라.
그게 전형적인 골딱이야.
진짜 피씨방에서 훈수 두는 초딩 같네.
아, 람머스가 개 병신 같은 새끼라니까?
와, 남 탓을 하고 이러면 안 되지. 네가 캐리를 해서 올라갈 생각을 해야지. 어? 방금 같은 경우 궁을 쓰고 애쉬를 매혹 맞추고 점화 콤보.
에, 좆됐다.
와, 씨! 니 진짜 못한다. 니, 니는 롤 비제이 하면 안 되겠다.
왜?
니 배그 해라, 니는.
왜?
봐봐, 베인이 야무딱, 베인이 야무딱지다니까, 지금? 이럴 때는 뭐라는 줄 알아?
나.
버스 좋다! 버스! 좀 따라해봐. 어? 버스 좋다! <laughs>
쫄랑 해봐.
아, 알았어. 와. 훈수하게.
어, 나도 해보자.
어?
나도 운수 해보게.
아, 나, 날 거면 나 비워.
하자, 그러면.
아, 니 내랑 하고 싶나?
그라운드, 요동친다, 요동쳐.
내 원딜이 필요하나? 내 카이사가 필요하다 이 말이가 지금. 어? 내 카이사 하는 거 봤어?
아니.
그냥 필요하다 해주자.
아, 그럼 아, 그러니까 내랑 하고 싶다 이 말이네.
그래, 그래, 해보자.
펀딩 받고
우리가 미용실 데리고 가자.
어.
벌칙 걸자. 어떤데? 이거 만약에 지잖아?
응.
그럼 내가 다음에 너희 집으로 갈게. 한번 찾아갈게. 어때 여러분들?
아.
다누리 어금니 꽉 깨물었다 방금.
아, 아 싫나?
아, 아, 아.
싫으니까 벌칙인 거야.
그래, 싫어서 벌칙이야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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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싫어.
맞아, 맞아. 나 진짜 너무 짜증날 거야. 어, 아,
그래. 일생 아니면은 벌칙.
육백삼십 천오백 개! 만 천오백 개 되잖아요. 육백삼십.
만 천칠백 개. 가보자. 이, 가보자. 이.
할 수 있다.
성태야 미션 꼭 성공해서 풍받자. 하나 둘셋 김성태 도병신.
아, 좀 아싸. 아, 나이스!
뭐야, 우리 팀 뭐야? 개 잘해.
야, 뭐해, 너 뭐해? 아, 야, 뭐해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뭐가 괜찮아? 타워, 타워!
아니, 이거 좀 치지!
어, 어.
한 대만 쳤으면 킬인데.
아, 미안. 아, 아, 난, 난 타워인데 네가 막 가길.
누리야 성태한테 모라이자마 원래 병신 같이 못하니까.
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.
구백 시간 했는데 킬각도 못 보고 씨에스도 못 먹고 에휴.
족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. 이번에 스웨인 스킬 빠지면은 한번 걸자.
이거 재워라.
좀 궁 날려보지.
나이스!
맞다.
어때?
깔끔, 너무 깔끔했어. 한 칸 먹고 하자.
음, 같이 먹어도 돼?
나 이제 나가. 뒤에 가, 뒤에. 뒤에 가라고. 뒤에 가라고, 뒤에 가라고. 이거 가.
어.
그 어디 겸상하노 지금 도우가. 아, 뭐 하는데?
<laughs> 아까 솔직히 잘했잖아. 이거 보상으로 좀 줘.
아, 그래도 이거 내가 가야 된다. 아, 망했네.
아!
아, 망했네 진짜.
아!
자, 뿔뿔.
다누리 누나 성태형 실력 어때?
깔끔하잖아. 음. 이지하고.
어, 잠깐.
예?
나 그거 됐어. 나 알테버그. 이거 어떻게, 나 이거 박.
뭘, 뭐해, 뭐해, 뭐해. 아니 이거 좀 봐줘 이씨. 아, 뭐해? 아, 아 뭐해? 무슨 알테버그?
나 알테버그 나 완, 이거 이거 껐다 켜야 껐다 켜야 돼 이거 완전.
아, 뭐해? 아, 뭐해?
아, 몰라, 이상해. 안 된다.
아, 빨리.
아, 어떡해. 안 돼.
아니 알테를 왜 해? 아, 씨, 뭐해?
아니.
아, 빨리.
잘못됐다.
삼육삼 해야 돼. 야, 뭐해, 뭐해? 아, 아, 어?
아, 걔.
아, 포지션.
야, 나 한참 버틸 줄 알았는데 안 되네. 아, 미안.
아, 좋대.
아, 쏘리.
아,
아, sorry sorry sorry.
열나는 거지 누리야?
진짜 열나요, 저 근데.
그 열나는 게 아니고, 아니.
아.
집중 좀 해줘.
어. 쏘리.
응.
아, 아, 슈발.
아, 아.
방방 시즌 투 감사합니다.
피즈 들어올 줄 알고 한 거지.
이거 뭐 챌린저가?
아니, 피즈가 들어올 줄 알고 누구 한 거지.
아, 나 롤 하면 와, 와 이래, 이 승질이 나고 진짜. 승질 나 죽겠다 진짜.
브라랑 탈론이랑.
아, 니 근데 진짜 못하네 롤. 니는 니는 닌, 닌 롤, 닌 롤판 오지 마라 니는.
진짜 개 못한다. 루시안 왜 했는데? 카이사나 하지.
어? 참나. 그딴 실력으로 니, 니 그딴.
오빠 롤판 떠나라.
<laughs> 너의 눈물 내 모습 아직까지 남아있어. 추억을 버리기 너무나 아쉬워. 난 너를 기억해. 말할게 내 오랜 기다림. 너 떠나고 너의 미소 볼 수 없지만 항상 기억할게 너의 그 모든 걸. 사랑보다 깊은 상처만 준 나 이젠 깨달아서 후회하고 있다는 걸. 아야 와 이래 높노 이거.